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돌 래퍼 MC guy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택배가 모두 다 도착했습니다. 네, 어, 개봉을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기쁨을 함께 하고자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어, 보여드리면서 이제 간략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요. 추후에 또 디테일 리뷰 영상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택배 왔어요! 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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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배. 그럼 영상 고고고! 네, 그럼 첫 번째 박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택배, 택배, 탁, 탁, 택배, 택배, 탁, 탁. 네, 자, 보시면, 오우. 네, 이천십일 년에 출시가 된, 네, 지아이조 리솔루트 지아이 칠 팩입니다. 오, 잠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자탄, 자탄, 이건 좀 지금 코브라 팀이네요. 자탄부터 시작해서, 뭐, 엘리바이퍼, 그 다음에, 어, 데스트로, 코브라 커맨더, 바로네스, 스톰 섀도우, 그다음에 파이어플라이, 이렇게 총 일곱 명이 들어있고요. 아, 보시면 데스트로가 완전 간지입니다. 진짜 간지야, 간지. 정말 너무 멋있게 나왔습니다. 오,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예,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지금 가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이베이 지금 검색해 보니까. 다음은 네, 같은 시리즈입니다. 이천십일 년에 출시가 된 지아이조 리솔루트 지아이 칠 팩입니다. 보시면 이쪽부터 보실게요. 스네이크 아이즈, 그 다음에 비치헤드, 듀크, 그 다음에 파이어, 아, 파이어플라이, 플린트, 그 다음에 스칼렛, 로드블록, 그 다음에 스토커 이렇게 있고요. 어, 요것도 아까 코브라 팀처럼 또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보니까 요것도 어느 순간 이천십일 년에 출시가 된 거니까 어느 순간 벌써 또 십 년이 된 제품입니다. 요거는 좀 그 친한 지인분께서 그 미개봉으로 전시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개봉하지 않고 미개봉으로 전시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 것도 보여드릴게요. 다음 거, 오, 네, 오, 요건 또 뭘까요? 네, 요거는 상당히 잘 나왔더라고요. 그 구십일 년에 나왔던 에어 코맨더 시리즈가 있는데 그게 이제 버전 투예요. 이천십육 년에 이렇게 해갖고 글라이더와 함께 출시가 됐습니다. 요것도 추후에 리뷰를 할 건데, 요거 구십일 년도에 우리나라 국내에 수입됐었을 때는 다른 거 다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크게 나와가지고 사천 원 주고 판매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요 보시면 요 글라이더도 지금 각각 지금 두 개가 보이죠? 두 개도 이제 각각 이제 조립을 해가지고 이제 또 이렇게 태울 수가 있더라고요. 보시면 요건 또 이제 클라우드, 클라우드 버스트, 클라우드 버스트, 그 다음에 요거는 아, 스카이 메이트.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개가 아마 이렇게 해서 같은 이렇게 투팩으로 아마 출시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건 뭘까요? 요것도 뭘까요? 네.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그 아미 빌딩 하고 있는 건데요. 요것도 지금 제가 부대로 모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십오 주년으로 나온 히스 드라이버, 히스 드라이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에프에스에스 그 시리즈, 그 또 타이거포스, 타이거포스 시리즈고요. 스닉픽, 스닉픽 요것도, 요것도 지금 제가 현재 지금 미개봉으로 다 지금 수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요것도 한번 차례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뭘까요? 자, 그다음에 이것도 이천십육 년에 출시가 됐더라고요. 이천십육 년에 출시가 됐고, 스카이 패트롤의 스카이 스위퍼? 예, 그랬던 것 같아요, 이름이. 보시면 요거 일 인승 헬기 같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일 인승 헬기. 아, 요것도 매물이 잘 없더라고요, 이베이에. 아, 요것도 다 친한 컬렉터 분께서 구해주셔가지고, 자, 보시면 요것도 이제 부속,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달아서 한번 또 추후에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접히네요, 이렇게 또. 네. 아, 이게 대박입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어, 보이십니까? 스카이 패트롤의 스카이 스트라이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예전에 기존 그 클래식 거의 그 금형을 그대로 가지고 왔고, 은색 맥기래요. 아, 요것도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 기대가 되는 제품입니다. 요것도, 어, 뒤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자, 요것도 제가 미개봉 나중에 언박싱으로 한번, 아, 리뷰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박스였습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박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택배, 택배, 택, 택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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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 택배. 네, 오, 첫 번째 뭐가 나올까요? 오, 네, 아, 요것도 제가 지금 이제 그 아미 빌딩 하고 있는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요. 요것도 이십오 주년 나온 코브라 일입니다. 어우, 잠수부, 잠수부 트루퍼입니다. 어우, 멋지지 않습니까? 요것도 빨리 제가 또 부대로 완성이 돼서 리뷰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그 다음에, 오! 여러분 보이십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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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천구백구십 년에 출시가 된, 어, 레인지 바이퍼, 레인지 바이퍼입니다. 천구백구십 년에 출시가 됐는데, 요거는 그냥 제가 한꺼번에 부대로 여섯 개로 그냥 땡겨버렸습니다. 여섯 개. 지금 총 여섯 개가 지금 완성이 됐고요. 아, 요것도, 요것도 예전에 제가 한번 그 신판으로 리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이제 또 부대로 완성이 됐으니까 다시 또 한번 리뷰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또 레인지 바이퍼 완성이 됐고요. 그 다음에 또 이번에는 테크노 빠밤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자, 천구백팔십칠 년에 출시가 된 테크노, 자, 테크노 바이퍼입니다. 테크노 바이퍼는 제가 지금 네 마리 이번에 구매를 했습니다. 네 마리. 자, 기존에 지금 제가 한 마리가 있어서 요것도 이제 하나만 모으면 여섯 개가 완성이 됩니다, 여러분. 자, 요것도 요 테크노 바이퍼 같은 경우도 아, 또 빨리 부대로 완성시켜서 리뷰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우. 어우, 이 박스는 아주 그냥 아미 빌딩이 많네요. 네? 자, 그 다음에 또, 오, 아, 또 아미 빌딩 나옵니다. 이건 뭔가요? 이건 뭔가요? 엄청 가스 트루퍼입니다, 여러분. 어, 어, 이게 언제 발매가 됐던 거지? 이게 아마 이천, 이천십일 년에 발매됐던 건가? 자, 보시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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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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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워 주세요. 네, 주세요. 네. 어, 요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어우, 총 열 마리입니다. 요렇게 생긴 애들이 <laughs> 열 마리가 있어요. 와, 여기 보이십니까? 오. 어, 제 그 코브라, 코브라 부대가, 어, 더 완성되어지는 느낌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박스입니다. 세 번째 박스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laughs> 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테이프는 다 제거해 둔 상태고요. 자, 오우, 오우, 오우. 자, 보시면, 어, 요거 같은 경우도 에프에스, 에프에스에스 시리즈입니다. 자, 보시면, 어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어, Bomb Disposal Expert. 자, 뭐, 폭탄 제거반인 것 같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어, 요것도 좀 저렴한 가격에 나와 있어서 제가 또 구매를 같이 했습니다. 지아이조에서 제가 좀 유일하게 지금 아미 빌딩으로 모으고 있는 건데요. 자, 요거 이제 미개봉 두 개가 왔습니다. 보시면, 네, 이천십일 년에 출시가 된 스틸 브리게이드. 네, 어우, 요것도 멋지죠. 보시면, 네, 어우, 스페셜, 여기 보시면 Special Force, Special Force, Special Force 팀인가봐요. 자, 지금 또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요것도 제가 아미 빌딩 완성되는 대로 또 리뷰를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뒤에가 서로 다르네요. 그죠? <laughs> 어, 뒤에가 다른지 몰랐어요. 네, 이렇게 또 다른 또 이렇게 패키지로 출시가 됐었나 봅니다.